안녕하세요, 물고기장수입니다. 2024년 6월 20일 오늘의 판매 생선 보여드릴게요. 오늘은 저희가 30미 병어, 그리고 40미 병어, 그리고 새띠 먹갈치 준비했습니다. 지금 잘 봐보세요. 오늘 좋은 거 준비했으니까요. 오늘 꼭 준비하시기 바랍니다. 먼저 30미 병어 한번 보여드릴게요. 30미 병어하고 40미 병어가 차이점이 뭐가 있냐 좀 궁금하신 분들 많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두 가지 종류를 사와봤고요. 30미가 40미에 비해서는 월등하게 큽니다. 무게로 치면은 한 100g 정도 이렇게 차이가 날 것 같아요. 한 마리당. 그렇게 차이가 나고 30미 병어가 확실히 살집이 더 좋네요. 이제 뭐 횟감으로도 쓰시고 조이, 조림, 구이 뭐 이렇게 다 쓰실 분들은 30미건 40미건 상관없을 것 같아요. 그런데 난 좀 더 큰 거 하고 싶다, 그런 분들은 30미 병어를 찾으시고, 그래도 난 조금 작은 것도 괜찮아 하시는 분들은 40미 병어를 추천드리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봤을 때 두 가지 종류를 봤을 때 횟감으로 더 좋은 생선은 저는 30미보다는 40미가 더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40미가 30미에 비해서는 사이즈가 적기 때문에 뼈도 좀 덜 뻣뻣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썰어 드실 때 병어 같은 경우는 뼈째 썰어 드시는 생선이기 때문에 좀 더 부드러운 맛을 느끼시기에는 40미 병어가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30미 병어, 40미 병어 5마리씩부터 5마리, 10마리, 뭐 반상자, 한 상자 이렇게 보내드리니까요. 필요하신 분들은 요 맞춰서 그렇게 구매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30미는 대병어, 그리고 40미는 중병어라고 이렇게 표기를 해놨으니까 이렇게 보시고 선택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선도는 상당히 뛰어나네요. 지금 병어들이 제철을 맞아서 살집도 좋고 너무 맛있으니까요. 지금 이 기회에 병어 한번 드셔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병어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, 다음은 이제 새띠 먹갈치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오늘 진짜 새띠 메인은 새띠 먹갈치인 것 같아요. 메인 새띠 먹갈치가 오늘 사이즈가 너무 좋습니다. 손가락 그냥 턱 얹어도 손가락 3개가 그냥 나와요. 오늘 사이즈도 너무 좋고, 지금 먹갈치 자체가 금어기가 이제 코앞인데 얼마 안 남았어요. 한 열흘 정도 남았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주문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지금 오늘 새띠 먹갈치를 조금 준비했는데 오늘 많이는 준비 못했어요. 갈수록 너무 비싸져 가지고 준비를 못했고, 저희가 오늘 또 저렴하게 준비를 하려다 보니까 몇 상자 준비 못했어요. 지금 빨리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요것도 9kg에 저희가 똑같이 80,000원에 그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병어와 먹갈치 준비했으니까요. 필요하신 분들 빨리 연락 주시고요. 지금 비가 내리네요. 오늘도 하루도 잘